스가랴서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심판이 열방을 향해서 선포되어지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 주변 이방 민족에게 선포되어집니다. 거기에 나오는 나라들 보면 다메섹, 두로, 시돈, 블레셋 이러한 도시들에게 하나님의 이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두로가 무슨 죄를 하나님 앞에 지었는가? 삼 절 말씀에 보시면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다. 아, 이것은 두로가 아, 무엇을 의지하였는가 하면 바로 이 요새와 돈을 의지했다는, 자기 힘으로 아, 그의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육 절에서는 이 블레셋의 죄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는데, 이 블레셋은 그야말로 이 폭력을 행사한 죄, 이것을 하나님께서 묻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 사람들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대 앞에서 그들의 일생에 대해서, 그들의 죄에 대해서 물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마음대로 살죠. 두로도 마음대로 살고 블레셋도 마음대로 살지만 그 행위대로, 행한 대로 하나님 앞에 다 심판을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방을 향해서 단순히 심판을 선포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게 뭡니까? 이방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정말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면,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면 이처럼 하나님 백성처럼 여겨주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교만한 자들을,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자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신다 말씀하시고, 이어서 겸손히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는 이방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것이 바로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 절 말씀을 보시면 구 절 말씀은 굉장히 유명한 그러한 말씀이죠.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관한 말씀입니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할 때에 인용되어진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는 이처럼 구약에 예언되어진 메시아임을 그렇게 분명하게 보여주죠. 예수님께서 왜 나귀 새끼를 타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구약에 예언한 메시아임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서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계속해서 증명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다라는 사실, 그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선포하시는 것이 이 복음서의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시는 그 장면을 통하여서 예수는 누구인가? 예수는 단순히 선생이 아니라 선지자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의 메시아 되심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구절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분은 공의로우신 분이시다. 그분은 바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시다. 그분은 바로 겸손한 분이시다. 겸손의 왕이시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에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겸손의 왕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께서, 성자 하나님께서 이처럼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인 이러한 사람들과 같이 되어주셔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해 주셨다. 바로 우리 메시아는 이런 분이시다. 이렇게 겸손하신 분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절 말씀은 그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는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우리를 구원을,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시고 이처럼 겸손한 분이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여기에도 하나님의 은총이 드러나 있습니다. 언약의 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 약속해 주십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언약의 피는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나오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피로 맺은 언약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관점에서 바라볼 때는 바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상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 포로된 자, 갇힌 자들을 해방시키시는 분이시다 말씀해 주시고, 십오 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호위하시는 분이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자기 백성을 구원하여서 왕관의 보석같이 여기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집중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는데 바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죽음의 구덩이에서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양떼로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또 자기 백성을 왕관의 보석처럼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왕관의 보석처럼 여기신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를 어떻게 여기십니까? 왕관의 보석처럼 여기신다는 거예요. 가장 소중하게, 가장 귀하게 여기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스가랴서 구 장 말씀을 보시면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자들은 그 행위대로 심판하신다. 하나님의 백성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그러한 이방 백성들도 동일하게 그들의 여러분 죄를 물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방 사람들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겸손하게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 백성처럼 여겨주신다 그렇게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내 죄를 대신 지시는 사랑의 왕이시고 겸손의 왕이시고 구원의 왕이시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죽음의 구덩이에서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양떼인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자기 백성을 왕관의 보석처럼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처럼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너를 보석처럼 소중하게 귀하게 여긴다. 내가 너를 호위한다. 내가 너를 죄로 말미암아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겸손의 왕이심을 말씀해 주실 때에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를 아멘으로 받아들이며 여러분, 여러분의 정체성을 세우고 여러분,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들을 매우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